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감사하는 한 주 보내셨나요? 12월 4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지난 벼룩시장을 통해 모인 기금으로 11월 25일 금요일 겨울철 맞이 김장 나눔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구선우 기자가 전합니다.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는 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지역 주민들과 교우들에게 김장김치를 전달하는 행사로 겨울철이 되면 해마다 진행되는 녹산교회 나눔 행사입니다. 지난 10월 행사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녹산 벼룩시장이 열렸고 많은 성도들의 동참과 기관의 찬조로 김장김치 995박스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는 당일 오전 10시 예배로 시작되었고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오전 8시 10분부터 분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나눔 활동에 동참하고자 출근 시간 전까지 행사를 도운 성도들도 있었으며 추운 날씨지만 주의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준비된 김장김치는 도봉군의 복지기관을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되었고 교회 내 필요한 성도들에게도 전달되었습니다. 이번 김장 나눔 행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고 나눔에 동참하고 싶어하는 성도들의 열정을 확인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녹산뉴스 구선우입니다.
성도 제보입니다. 본교회 성전 장의자는 양쪽 사이드로 들어가고 가운데가 막혀있는 구조입니다. 때문에 먼저 온 사람이 끝 사이드에 앉게 되는 경우 늦게 온 사람은 안쪽으로 들어가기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특히나 수요일과 금요일 3부 예배 시간 직장을 마치고 예배를 드리러 오는 성도는 예배 시간에 맞춰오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이때 장의자 안쪽에 자리가 비어 있으나 자리에 앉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활한 예배를 위해 장의자 안쪽부터 채워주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12월도 주님 안에서 힘차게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